안녕하세요. 동양학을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월달 오라는 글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이십사 절기로 망종과 하지에 해당됩니다. 음, 앞으로는 제가 절기에 대해서는 설명하는 것을 어, 책을 그냥 읽어보시는 걸로 가늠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대성괘로 보면은 오월달이 어, 양력으로는 유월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자월달에 동지에서 일양이 시작을 했잖아요. 동지가 있는 자월달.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오월달에는 하지가 있잖아요. 그죠? 동지, 하지. 그래서 어, 동지에서는 양이 하나 들어섰다면 오에 해당되는 하지에서는 음이 하나 들었습니다. 서로 모양이 반대가 되죠. 주역으로 보는 대성괘의 어떤 괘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장간에도 보면은 오화가 병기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자, 오, 묘, 유 어, 각 방향의 가운데에 있는 글자, 이 네 가지의 글자는 그 해당되는 방위에 오행으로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자 같은 경우에는 임계가 있고, 묘는 갑을이 있고, 유는 경신이 있습니다. 오도 병정만 있어야 되는데 오에게만 기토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 희한하게 주역의 대성괘에서 오에 해당되는 그 대성괘 개상이 일 획에 일 효에 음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 음이라는 것은 수렴을 뜻하거든요. 그런데 병기정에 음토에 해당되는 기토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천풍구 오에 대한 대성괘 개상이랑 지장간에 있는 기토와 서로 상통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물에 대해서 항상 발산만 있으면 됩니까? 남자만 있으면 됩니까? 안 되죠. 여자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음양이 조화를 이루어야 결실이 있는 거죠. 시작이 있으면 마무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듯이 자에서 일양으로 시작을 했으면 오에 해당되는 시점에서는 이제 수렴을 시작해야 된다는 사인이 들어가는 거죠. 그게 바로 오라는 지장간 안에 병기정으로 해서 기토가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참 절묘하게 잘 배분을 시켜놨죠. 그래서 오화 같은 경우에만 불에 해당되는 병정만 똘똘 뭉쳐져 있는 게 아니라 수렴에 해당되는 기토가 들어가 있더라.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각각의 지장간이 병이 오에 앉으면 병오 왕지가 됩니다. 그리고 기토가 오에 앉으면 기오는 절지가 되죠. 그러니까 절지라는 게 뭡니까? 절지라는 게 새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기토를 계수와 같이 취급한다고 그랬습니다. 계수와 같은 동궁을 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기오를 보니 절지로 해서 새로운 시작 수렴으로 이제 넘어간다. 아주 절묘하게 잘 맞아 떨어지죠. 그리고 정, 오, 어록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성팔괘의 괘상으로 보면 병화는 오송풍, 기토는 팔곤지, 정화는 사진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흐름상 병화에서 기토로 넘어가기 때문에 병화인 오송풍 내괘에서 외괘인 팔곤지로 해서 넘어가면 대성괘의 괘상이 지풍승이 됩니다. 지풍승은 말 그대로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미신이 여름에 해당되다 보니까 여름이 성장하고 왕성하게 어떤 세력을 떨칠 때잖아요. 그래서 지풍승과 어, 그 괘상이 굉장히 어, 의미가 통하는 부분이 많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기토에서 정화로 갑니다. 기토에, 기토에서 정화로 가는데, 그러면 기토의 괘상인 팔곤지가 되겠죠. 팔곤지, 팔곤지, 팔곤지 네 괘에서 사진내로 해서 어, 뇌지예가 됩니다. 뇌지예. 그래서 사월 달에도 이런 괘상이 있었죠. 인사에 비유하면 모친에 해당되는 팔곤지에서 장남에 해당되는 사진내가 이제 태어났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내지에는 어, 출생하는 결과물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한 어떤 그런 부분에 괘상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누가 이렇게 그 어르신들이 부르면 예 하고 달려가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응대하는, 나아가는 어떤 그러한 부분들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 병화 같은 경우에는 홍범에 있는 오행으로 따지면 윗상으로 해서 위로 드러난다, 무성해져서 위로 드러난다, 명예가 있다, 태양과 같이 밝게 두루두루 이렇게 비춘다, 이런 상의가 있고, 기토 같은 경우에는 땅 아래라 그랬잖아요. 땅 아래 있으면은 모든 것을 다 수렴하는 어떤 그러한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둘 색자, 그리고 정화는 타오를 염자, 절차탁마에 해당되죠. 불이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불이라는 것은 사실 사오미 이 방향인데, 제가 말씀드린 관점으로는 본인 자신이 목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목은 비견겁재가 되는 거고, 화는 뭡니까? 목생화니까 식상이 되는 거죠. 내가 활동하는 것이 되는 거죠. 활동하는 영역. 그래서 이제 점진적으로 한 단계의 불이 단계가 진행되었으면 그 다음 단계에 또 불로 이제 진행한다. 타오를 염자, 불이 또 번져가는 어떤 그런 상황도 있고, 조심조심성 있게 그렇게 성장하고 성장해 나가다 보면 병화 어떻습니까? 위로 그 결실이 드러나 보이는 이러한 것들이 지금 홍범 오행에 있는 정의로 해서 문자로 잘 표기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 각각에 있는 오월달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이 다 성향이 같지는 않습니다. 병화를 쓰는 사람의 특성, 기토를 쓰는 사람, 정화를 쓰는 분들의 특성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병화 같은 경우에는 병신합수해서 병의 글자가 칠이고 오운으로 일이 됩니다. 신의 글자가 사와 육이 되죠. 그래서 이 병신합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으신데, 합을, 신과 합을 해서 수가 되었잖아요. 그죠? 근데 자기를 드러내는 수단이 뭡니까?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똑똑한 사람이 드러났고 이제 표면에 나서잖아요. 그렇듯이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그만큼 아는 것이 많다라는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리더를 할 수 있습니까? 못 그러죠. 그래서 병화를 가진 사람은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거 오운에 대한 어떤 글자를, 상의를 수, 그 천간으로 바꿔보면 칠은 병화가 되고 일은 임수가 되고 사는 신금, 육은 계수가 됩니다. 그래서 병의 시점에 태어나신 분은 자기의 인생의 판도를 어떻게 설계해서 지나가시는 분이다? 병화를 쓰시고 임수를 쓰시고 신금, 계수, 이 네 개의 천간의 어떤 특성들을 굵직굵직하게 사용하시면서 가시는 분들이다.
그리고 기토를 쓰시는 분들은 기토는 신뢰잖아요. 신뢰인데 갑 어떻습니까? 갑은 동방의 어질 인자잖아요. 어, 그 어짐을 사용을 해서 뭘 만들었습니까? 갑기합토. 결국은 신뢰가 중요하죠. 그래서 어, 이 신뢰에서 출발을 해, 해서 사랑으로 해서 결국은 신뢰로 이제 그 회귀하는 갑기합토. 갑은 삼과 오가 되고 기는 십과 십이 됩니다. 오운에서. 그래서 펼쳐서 천간으로 써드리면 갑목, 무토, 기토, 기토가 되죠. 그리고 정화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어, 예를 주관을 하잖아요. 불은 예를 주관을 하는데 예를 주관하는 어떤 그러한 성향이 있는데 임과 합을 해서 목이 됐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예를 중시하지만은 사랑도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다. 병화도 어떻습니까? 똑같이 이제 예를 주관하지만 여기는 신금이랑 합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신금이랑 합을 해서 수가 되었기 때문에 병화 같은 경우에는 예도 중요하지만은 지혜가 우선적으로 바탕이 돼야 된다. 정화 같은 경우에는 예가 주관이 되지만은 기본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바탕이 돼야 된다. 성향이 다르죠. 그래서 정화가 오운으로 이와 팔에 해당되고 임수는 일과 삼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그 오운을 펼쳐서 천간으로 표기해 보면 정화, 을목, 임수, 갑목 이렇게 해서 정이 사령하는 기간에 태어난 분들은 정, 을, 임, 갑으로 해서 본인의 인생의 판도를 그려나가신다는 거죠. 이 오화 시기에 각각의 지장간에 해당되는 날짜에 태어나서 이 각각의 천간의 특성도 있지만은 더 중요한 특성은 뭡니까? 오가 가지고 있는 육기 자체의 특성을 바탕에 깔고 이제 이러한 특성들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서 육기를 살펴보면 오는 항상 자를 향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오로 갈 수밖에 없죠. 그죠? 오는. 그래서 오가 육기로 칠과 칠이 되고 자는 일과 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오라는 글자는 펼쳐서 쓰면은 육기로 칠 병화, 병화, 일 임수, 이 정화 해서 병병임정이라는 어떤 그러한 형태로 해서 이 오화의 특성이 드러나더라. 그래서 보면은 드러나고 명예를 추구를 하지만은 지혜가 필요로 하고 조심성 있게 자기 자신을 뭡니까? 지혜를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발전시켜 나가는 어떤 그러한 특성이 오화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육기가, 어, 이러한 육기가 자축인묘 진사 오미신유 술해라는 열두 개의 글자에 각각이 앉았을 때 어떠한 성향을 보이는지를 살펴볼 때 병은 오미신, 또 두 번째 병도 유술해, 세 번째 임수는 자축인, 네 번째 정화는 묘진사, 이렇게 해서 각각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러면 열네, 열두 개의 글자의 배분이 되잖아요. 그거를 알아보면, 기운을 알아보면 십이운성으로 병이 오에 앉았을 때 병오, 병미, 병신, 병오, 병미, 병신, 그죠? 그래서 병오는 왕지가 되고 병미는 세지가 되고 병신, 병지. 그리고 또 병이 유에 앉잖아요. 병이 유에 앉으면 사지가 되고 병술이 묘지, 병해가 절지가 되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게 드러남은 이 여름이라는 계절, 그리고 시간으로 보면은 낮 시간이 되죠. 이 낮 시간을 지나면 어떻습니까? 힘을 잃죠. 그러니까 당연히 사지가 되고 묘지가 되고 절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병화라는 것은 나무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식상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기가 활동하는 거. 그러니까 활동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세운에서, 세운에서 만약에 병이 해를 만나서 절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시기가 되는 세운을 가시는 분들은 어, 젊으신 분들은 크게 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있죠. 팔십을 넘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병해가 딱 걸리면 절지가 되잖아요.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불은 식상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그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잘 맞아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도 제가 앞에 그 행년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사람마다 자기 나이대에 가고 있는 지지의 글자가 다르다 그랬죠. 그래서 그 지지의 글자가 만약에 해라는 글자가 지나가고 있다. 이 방송을, 이, 이 강의를 보시는 어, 분들이 자기 이제 어르신들이 연세가 있으실 때 그 어르신의 나이를 봤을 때 어느 행년을 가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때 병해 절지가 되면 좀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세력이 낮아지는지, 태양이라는 건, 드러남이라는 것은 어, 오미신, 사오미 요, 요때 드러나는 거지, 이제 퇴근해서 집에 가는 이 시기에는 어떻게 됩니까? 세력이 약해진다라는 거, 자연의 이치와 너무 잘 맞아 떨어지죠. 그리고 어, 임수로 쓰게 되면 임자, 임축, 임인이 되는데 왕지가 되고 세지가 되고 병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이라는 거는 뭡니까? 지혜를 뜻하죠. 그죠? 어, 지혜를 뜻하고 수방이기 때문에 숫자, 어, 수방으로 흐를 때 당연히 세력이 좋을 수밖에 없죠. 왕지, 세지, 병지로 해서 어, 퇴근해서 책을 보고 있는 모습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정화 보면은 정묘, 어, 정진, 정사 해서 어, 출근해서 갈라 그러면 뭐 자는 시간도 되고 이제 일어나서 밖으로 뛰쳐나가는 시간도 되는데 서서히 어떻게 됩니까? 이 그 묘시에 병지로 해서 기운을 회복을 해서 진시에 쇠주로 해서 나아가고, 어, 오후에 뭡니까? 오전에 그 정오에 가까운 오전이죠. 왕지의 세력으로 열심히 이제 활동하는 그러한 형태로 이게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육기의 그, 어, 여기 표현해 놓는 네 개의 천간 있죠. 이 네 개의 천간이 열두 글자에 배분이 되어 가지고 흘러가는 형태를 보면 굉장히 설득력이 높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오를 쓰는 사람은 평생 이러한 판도 흐름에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무엇을 쓰면 좋을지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너무 많은 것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간들이 여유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식으로 어, 볼 것인가, 오운육기의 개념으로, 그 다음에 그 오월 달에 태어났는데 뭐 시간이 어, 유시에 태어났는 사람을 예로 들어서 제가 실질적으로 뭔가 좀 머릿속에 그려지도록 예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제 오가 주인공이니까 오에 관련되는 그 육기, 그죠? 육기를 바탕으로 해서 나타내 보면은 오, 오일 때 병병이잖아요. 병병. 그리고 맞은편에 가서 임정이 되잖아요. 맞은편 자에 가서 임정. 요렇게 해서 이 오에 태어나는 사람은 큰 틀은 이러한 형태로 이제 가더라. 그런데 만약에 유시에 태어났다. 여기에 유시에 태어났다 그러면 어떻게 이제 되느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기운에 관련되는 글자 월지와 시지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이 묘시는, 유시는 묘로 향해 나아가잖아요. 그래서 유시가 묘와 이제 관련이 되는데 유 같은 경우에는 어, 육기로서 숫자가 사구가 되고 묘는 팔사가 됩니다. 그래서 풀었으면 어떻습니까? 사신금, 구경금, 팔을목, 사신금이 됩니다. 그래서 신경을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신경을신으로 해서 유시를 기준으로 해서 신경을신으로 이제 펼쳐놓는 거죠. 요렇게 이제 시간과 시간과 월지에 대한 어떤 틀을 그려놓았습니다. 이 그려놓은 소-, 상태에서 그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시점을 딱 찍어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자시일 때에 이 사람이 어떤 그 성향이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월의 개념으로 보면 이거 임은 월의 개념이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임자, 임자, 왕지, 이건 월지의 개념이죠. 그래서 체가 되는 거고, 시간의 개념은 경이 왔잖아요. 경자, 병자, 사지가 되죠. 시간의 개념이 되죠. 그래서 어, 체용의 개념으로 해서 월지 시지를 이러한 십이운성의 세력으로 사용을 하는구나를 이제 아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비견겁재 일간으로 제가 본다 그랬죠. 그래서 갑은 마음이고 을은 밖에 나가서 하는 자기의 용이다. 그래서 체가 되는 갑은 갑자가 되죠. 요 자에 해당되는 글자로 보는 거니까 갑자는 욕지가 되고 을자는 병지가 됩니다. 요게 이제 일간이 됩니다. 그리고 식상에 해당되는 병화, 재성에 해당되는 무토, 관성에 해당되는 경금, 인성에 해당되는 임수, 요렇게 해서 각각의 그 십성의 별들을 해당되는 양간을 자에 대입을 해서 십이운성의 세력을 보는 거죠. 그래서 병자는 태지가 되죠. 식상은 어, 당연히 자가 해자축 북방 수니까 어, 불과 물이 만났으니까 세력이 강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태지가 되고, 무자는 재성은 무토는 제가 정화와 동궁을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절지가 됩니다. 돈에 있어서 이제 새로운 것을 이제 도모하는 단계이지 재물을 왕성하게 벌 수 있는 단계는 아니다. 그래서 재물이라는 것은 가을에 해당되는 술토를 기준으로 해서 술이 제일 재물에서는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유, 그죠? 그 뒤에 있는 해 해서 유술해, 요 세 개의 글자가 있는 분들이 보면 재물에 대해서 굉장히 유리한 어떤 그러한 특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어, 경자, 관인데요. 그 사지가 되죠. 이 시기에 오면은 자기 직장에서 별로 그렇게 세력을 떨치지는 않는다. 만약에 어, 직장에서 일을 하더라도 머리를 쓰는 일, 몸을 쓰는 일은 뭐 하기가 좀 부대끼는 그러한 상태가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비해서 이제 임자, 왕지가 되죠. 인수, 무엇인가를 자기 자신을 개발하고 갈고 닦기 위해서 준비하는 어떤 그러한 것은 굉장히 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어, 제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어떤 시점에 대해서 십이운성의 세력으로 십성을 통해 가지고 파악을 합니다. 오늘 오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예, 들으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